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인데 스타트업의 인기 스타, 네, 류중희 퓨처플레이 대표님이 과연 어떤 스타트업을 추천해 주셨는지 박준혁 메이아이 대표님과 함께 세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큰 박수로 모셔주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먼저 대표님이 발표를 하시고 제가 좀 얘기를 하고 같이 얘기 나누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저희 슬라이드가 아닌데.
네. 이럴 때 절대로 당황하지 않는 게 우리 창업자의 마인드죠. 네. 우리 메이아이 슬라이드 좀 띄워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지금 30초 지나갔는데 요거 복구해 주시고, 뒤에 문제 없다고 써 있는데 문제가 있네요. <laughs> 네? 아, 명찰이 바뀌었대요. 또 요런, 또 저희는 시키는 대로 앉았는데 또 요런 장표 뜰 때까지. 대표님 떴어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류중희 대표님이랑 같이 있으니까 든든하네요. 오늘치 COMEUP Rocket League Fireside Chat 대미를 이제 퓨처플레이 류중희 대표님과 함께 장식하게 된 오프라인 공간 디지털화하고 있는 영상 처리 인공지능 스타트업 메이아이를 이끌고 있는 저는 박준혁입니다. 네, 저희는 영상 처리 인공지능 기반 오프라인 방문객 데이터 분석 솔루션을 만들고 있고요. 이 오프라인 공간에 설치되어 있는 CCTV의 영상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해서 이 오프라인 공간의 다양한 방문객 데이터를 클라이언트들에게 제공하고 그들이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좀 큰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는 큰 회사들이 저희의 주요 고객이고요. 뭐 현대차, LG전자, 뭐 신세계백화점, 이랜드패션, 스파오 이런 곳들이 저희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마침 딱 저번 주에 시리즈 A를 closing해서 누적 투자 금액은 80억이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풀고 있는 문제는 사실 온라인 웹사이트는 이제 방문객 데이터 분석을 너무 잘하고 있고 뭐 growth hacking, 퍼포먼스 마케팅 이런 방법론까지 이미 너무 잘 정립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오프라인 공간은 이런 걸 전혀 하지 못하고 있고 덕분에 아직까지도 정성적인 직감에만 의존하고 있다는 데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의미 있는 의사결정을 못하기도 하고 또 이제는 기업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함께 운영하는 경우가 좀 많아졌는데 한쪽이 블랙박스다 보니까 그런 종합적인 의사결정에도 조금 어려움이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오프라인은 사실 온라인보다 훨씬 다양한 데이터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매장에 와서 뭐를 구매하는 걸 넘어서 그 사이에 막 뭐를 받고 뭐 상담을 했고 뭐 다른 층으로 이동했고 뭐 이탈했고 이런 여러 이벤트들이 발생을 하고 있어서요. 저희는 이런 것들을 데이터로 만들고 그 클라이언트들이 그 똑똑한 곳들은 이제 이미 저희 제품을 통해 여러 문제들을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웹사이트에선 이미 너무 잘하고 있는 뭐 경향성을 파악한다거나 뭐 A/B 테스트를 한다거나 뭐 수치로 KPI를 잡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더 이상 온라인만의 전유물이 아니게 저희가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말씀드렸던 것들 외에도 이제 좋은 기업들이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저희 솔루션을 통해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런 데이터를 뽑는 문제를 컴퓨터 vision AI를 통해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있는 모든 데이터를 뽑을 수 있는 인공지능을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이고요. 그 단순한 뭐 몇 명이 왔는지를 넘어서 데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온 사람들의 성별, 연령대는 어떻고 어떤 구역에 많이 머물렀고 어떤 동선으로 주로 돌아다니고 뭐 이 구역별 상관관계는 어떻고 이런 다양한 데이터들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이런 식으로 그 기술만 개발하고 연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뽑은 데이터를 어떻게 가치 있게 deliver할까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메쉬보드라는 이름의 웹 대시보드로 프로덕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가장 기본적으로는 오프라인 공간을 위한 구글 애널리틱스를 지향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동인구 대비 방문자 수, 방문자 수 대비 구매자 수 이런 funnel로 데이터를 드리기도 하고요. 이런 복합적인 동선, heatmap 이런 구체적인 그 동선 데이터까지 제공을 해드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최근에는 내부의 데이터 분석 팀이 클라이언트들의 방문객 데이터를 좀 뜯어보고 그 액션이나 인사이트를 제안하는 일종의 라이트한 컨설팅도 해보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그 지점들을 약간 그 축구 선수 분석하는 것처럼 이 여러 요소들로 분석을 해서 뭐 너희 지점들 중에 이 지점은 뭐가 약하니까 이런 걸 개선하면 더 나아질 거다, 이런 피드백도 조금 제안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 저희의 제품 차원에서의 가장 큰 특징은 이런 컴퓨터 vision AI를 씀에도 불구하고 자체적인 카메라를 설치하는 게 아니라 기존 CCTV를 그대로 쓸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공사나 설치가 필요하지 않아서 도입이나 확장이 굉장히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걸 가능하게 하는 애는 이렇게 조만하게 생긴 소형 컴퓨터인 메쉬 큐브라는 애인데 얘를 이제 연결함으로써 그 기존 CCTV 시스템에서 영상을 바로 분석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최근에는 저희가 아예 SK나 KT, 뭐 삼성, S1 같은 이제 물리보안 업체들이랑 파트너십을 맺고 이들의 CCTV를 쓰는 경우에는 메쉬큐브 없이도 바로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도 좀 구축을 해서 scale-up에 이제 본격적인 박차를 가하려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는 영상이랑 CCTV 쓰다 보니까 프라이버시 이슈도 너무 민감하게 체크하고 있고요. 저희는 그 가명 처리 기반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서 개인정보보호법에서 허용하는 안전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기술적으로 직관적으로 소개를 드리면 원본 영상을 받아서 그 영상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그 사람을 특정 지을 수 없는 비식별 객체로 변환하고 원본 영상은 아예 지우고 있어서 뭐 프라이버시 이슈도 잘 hedging하고 이런 그 상황도 잘 보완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오프라인 공간은 좀 더 똑똑해져야 한다고 믿고 있고요. 그를 위해서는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저희의 비전에 퓨처플레이가 공감을 해주셔서 저희 투자를 해주셨고 지금까지 좋은 파트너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간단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대표님. 저한테는 5분 만에 메이아이 설명하라 그러면 뭐 힘들어서 못할 것 같은데 역시 이래서 대표님이구나, 이래서 CEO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되게 기분이 너무 뿌듯한데요. 처음에 대표님 뵀을 때 많은 우려와 걱정이 있었거든요. 어떻게 대표님 처음 만났는지 그때 기억나는데 이지스 자산운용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이제 부동산 투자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랑 퓨처플레이랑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했고요. 그래서 proptech의 새로운 강자 스타트업을 찾아보자. 이렇게 열심히 저희가 찾았는데 메이아이를 발견하게 된 거죠. 그때 갓 이제 투자를 한 번 엔젤 투자를 받으시고 성장을 막 하시려고 하는 어떤 가설을 가지고 이런 식의 컴퓨터 비전을 이용한 제대로 된 proptech을 해보겠다라고 출사표를 막 던지신 상태였는데 처음 뵀을 때 저도 기억이 나는데 너무 젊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젊다는 표현보다는 어리다는 <laughs> 표현이 더 걸맞는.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몇 살이었죠, 대표님?
저 처음 뵀을 때 만 22살이었습니다.
네, 만 22살짜리 이제 대표셨고 저도 이제 공학 박사잖아요. 그리고 이제 항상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죠. AI 회사의 대표는 그래도 뭐 top school에서 PhD, MS를 받고 그런 어떤 그 연구자 군단을 거느리고 남들이 못하는 걸 마법처럼 막 만들고 막 이런 게 이상적인 AI 회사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AI로 이런 사람들의 동선을 추적해서 오프라인의 리테일에 돈을 더 벌게 해주겠다라고 얘기하는 대표가 학부 출신의 22살이라면 이거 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있었습니다. 근데 대표님을 만나서 굉장히 많은 대화를 하고 또 성장하시는 모습을 보고 하면서 든 생각은 어떻게 보면 제가 굉장히 큰 편견을 갖고 있었고 앞으로 이제 미래적인 2020년대에 걸맞는 AI 회사라면 혹은 딥 테크 회사라면 이런 모습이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도 이제 시장에서의 메이아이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훌륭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또 물론 굉장히 중요한 평가지만 또 하나는 너무너무 고객의 어려운 점을 잘 이해하고 굉장히 빠르게 그 고객의 문제점을 찾아서 해결하려고 한다라는 게 또 굉장히 많은 저희가 듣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젊은 창업가가 굉장히 빠르게 첨단 기술을 습득하고 또 부족한 게 있으면 다른 회사의 기술을 또 빠르게 흡수하고 이것들을 다 뭐에 쏟아붓는다? 고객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쏟아붓는 이런 굉장히 교과서적인 멋진 플레이를 하고 있다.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고요. 좀 더 메이아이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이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질문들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22살에 창업을 결심하고 또 친구들을 모아가지고 뭐 더군다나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하겠다고 결심하긴 되게 어렵잖아요. 제가 22살 때 뭐 했나 생각해 보면은 이제 먹고 잠만 잤던 기억이 나는데, 대표님 왜 창업하신 거예요?
아, 이게 저도 뭐 먹고 잠만 자다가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과학을 되게 좋아했어서 늘 꿈은 과학자였어요. 그래서 과학고에 진학해서 이제 이런저런 공부나 연구를 했었는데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뭔가 대학을 갈까, 대학을 어떤 과를 갈까 이런 걸 고민하면서 아, 내가 뭐를 해야 진짜 평생 재밌게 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오히려 했던 공부나 연구 이런 건 별로 생각이 안 나고 막 친구들이랑 했던 뭐 동아리나 뭐 탐구 대회나 이런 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진짜 좋아하고 잘하는 일은 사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뭔가 세상에 없던 뭔가를 만드는 일이구나. 아, 이런 거를 하면서 평생 살려면 어떤 직업을 택해야 할까를 고민하던 와중에 저희 과고 선배님이 강연으로 오셔서 아, 과학도들아, 창업이라는 선택지도 있다. 창업을 해라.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아, 그때부터 창업가의 꿈을 꾸게 되었고요. 그 과고 선배님으로부터 이렇게 투자를 받고 지금은 무대에서 같이 얘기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 그게 저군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 나쁜 놈은 누구야 이렇게 계속 듣고 있었는데 저였네요. 이렇게 또 섣부른 이렇게 부추김이 한 사람을 창업의 길로 이끌어서. 그래서 지금 행복하신가요?
아, 늘 원망하고 <laughs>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다 그런 거죠. 저도 죗값을 갚기 위해서 열심히 투자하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강연을 많이 다니는데 그런 걸 들으시고 진짜 창업을 결심하시는 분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그 불꽃을 그냥 이렇게 탁 튀기기만 했고 온몸이 불에 붙은 거는 이제 대표님 스스로 하신 결정이다 라고 이렇게 책임을 좀 떠밀어 봅니다. 또 하나는 아까 잠깐 제가 말씀드렸는데 사실 그 22살 정도 되는 창업가가 결심을 할 수 있는 창업의 아이템이라는 거는 좀 생활 밀착형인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뭐 백화점을 경영해 보신 것도 아니고 뭐 쇼핑몰을 소유하고 계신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런 거대한 이런 오프라인 공간의 데이터 analytics를 그것도 최첨단 기술인 AI를 이용해서 하겠다는 결심은 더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왜 하필이면 이걸 하겠다라고 결심하신 거예요?
제가 뭐 막 코로나로 인한 오프라인의 digital transformation 이런 엄청난 흐름을 예측하는 혜안으로 창업을 했다고 말씀드리면 참 좋겠지만 그러진 않았고, 저는 이제 창업가의 꿈을 꾸면서 대학생 때부터 바로 창업을 하기보다는 뭔가 저 같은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친구들을 찾기 위한 오프라인 창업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일을 조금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약간 COMEUP 행사의 좀 얼리한 버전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일을 했었는데, 그런 행사를 운영하다 보면 우리 행사에 뭐 몇 명이나 와서 어떤 포인트에 관심을 많이 가졌고 이런 데이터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아마 여기 오신 분들도 다 입구에서 이거 QR코드 찍으셨을 거고, 이렇게 넘어올 때 계속 매니저분들이 이렇게 카운터로 체크도 하고 계시던데 그런 게 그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21세기 첨단 사회에 조금 더 나은 방법으로 데이터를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마침 제가 그때 대학원에서 컴퓨터 비전 연구를 막 시작하던 참이라 그 기술로 이 문제를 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메이아이를 창업했는데 리테일의 니즈가 더 커서 지금은 거기에 핏한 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COMEUP 관계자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수기 조사 이제 내년부터는 그만하시고 저희 제품을 쓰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demographic 정보를 제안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대표님, 이러시면 어떡해요. 대표님 정도의 영업력이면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에 가서 COMEUP은 제가 하겠습니다 이러고 가져오셨어야지. 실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좀 더 오피셜해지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녹화되고 있어요. 예, 2024년 COMEUP은 메이아이가 우리 이제 태그를 안 달고 다녀도 다 트래킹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거 저는 되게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열받아서 내가 직접 차린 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호떡 덕후인데 호떡이 다 맛이 없어. 그래서 진짜 맛있는 호떡을 내가 만들겠다. 약간 이런 것처럼 내가 행사를 열심히 주관해 봤는데 이거 다 엉망진창이야. 내가 직접 카운팅하는 거 만들겠어. 뭐 이런 생각이 지금의 고객 친화적인 메이아이를 만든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3번인데 그렇게 해서 지금 시장에 진출하셔서 아까 굉장히 big name들, 뭐 신세계를 포함해서 이런 리테일 강자들의 로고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 고객들은 어떻게 이걸 쓰고 있을까요? 구체적인 좀 사례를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오프라인 공간의 유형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저희가 같은 제품과 데이터를 드려도 다 다른 방식으로 쓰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쓴다 이런 stereotype을 명확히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엄청 크게는 두 가지 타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하나는 매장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고 그들이 구매를 다 하지 않아서 이 구매하지 않은 방문객들이 너무 궁금한 클라이언트들이 있고요. 이런 곳들은 보통 패션이나 뭐 영화관, F&B 이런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들인 것 같아요. 이런 곳들은 보통 이제 지점이 많다 보니까 그 지점별 비교하고 그 지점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데 저희 제품을 좀 써주고 계신 것 같고요.
두 번째 큰 축은 이제 사람이 엄청 많이 오진 않지만 이 사람 하나하나의 동선이 너무 궁금한, 객단가가 되게 높은 그런 클라이언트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뭐 가전 전자제품이나 뭐 자동차나 이런 곳들이 이제 그런 방식으로 써주고 계시고요. 그런 곳들은 이제 사람들의 동선을 분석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나은 고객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까, 뭐 이 매대를 절로 바꿔볼까, 뭐 출입구를 하나 없애고 통합해볼까, 뭐 이런 의사결정들을 주로 하고 계십니다.
대표님 굉장히 열정적으로 지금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계신데 저는 좀 신기하긴 해요. 왜냐하면 막 시리즈 A가 끝나셨잖아요. 보통 이러면 대표님들이 되게 힘이 빠져 계세요. <laughs> 너무 너무 이 그 실랑이를 많이 벌이셔서 그래도 에너지가 남아 계셔서 저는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번에 시리즈 A 또 closing 막 되신 거 축하드리고 우여곡절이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얼마나 힘드셨고 뭐가 제일 힘들었고 어떻게 극복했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그 큰 투자로는 시드, Pre-A, 이제 시리즈 A 이렇게 세 번을 받은 것 같은데 이게 그 막 게임 하는 것처럼 매 라운드마다 풀어야 되는 문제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시드 때는 오프라인 방문객 데이터 분석 진짜 필요해? 너희가 데이터 주면은 오프라인 공간들이 잘 써? 를 궁금해했고, 그걸 이제 증명하고 나니까 Pre-A 때는 잘 쓰는 거 알겠는데 그 willing to pay가 있어? 돈 내면서도 쓸 것 같아? 였고, 그걸 또 증명하고 나니까 이제 시리즈 A 때는 willing to pay가 있는 것도 알겠는데 이제 마켓이 충분히 커? 그리고 너희가 그걸 다 먹을 수 있어? 를 많이 궁금해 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도 저희가 이제 큰 클라이언트들이 원래 한두 개 지점에서 POC 하다가 소구점을 느껴서 주요 지점으로 확산하고 이제 전국 지점으로 확산하는 사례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어서 아, 이제는 좀 scale-up을 할 수 있다. Scale-up만 하면 그 유니콘이 될 수 있다. 이런 그 증명을 할 수 있는 시기란 생각이 들어서 라운드를 딱 오픈했고, 그 이 시장이 조금 어려워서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잘 그 저희의 비전을 믿어주시는 하우스들과 함께 closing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뭐 경제 위기라는 얘기도 많고 스타트업들한테는 특히 직격탄인데 그래도 잘 closing 하셔서 너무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은 이중고죠. 하나는 스타트업계 돈줄이 마른 것도 있고 또 하나는 retail이 또 되게 위기다. 코로나 끝나면 좀 이제 희망이 오나 했더니 또 retail 요즘 뭐 신세계나 이런 데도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고객들도 사실은 되게 어려웠을 텐데 또 잘 closing 하신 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도 받고 이제 체력도 확보했고 고객도 있고 이제 앞으로 나아갈 일만 남았잖아요. 앞으로 한 1년 정도 뒤에 우리가 다시 만난다면 어떤 성취를 하셨을까요? 단기적인 목표나 계획?
이게 다음 milestone은 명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제 scale-up인 것 같아요. 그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시리즈 A까지의 과정은 그 우리의 제품이 뭔가 그 product market fit이라고 부르는 그거를 찾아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고, 이제 다음으로는 지금까지 하면서 발견한 성공 공식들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본격적인 이제 몸집을 키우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에 뵌다면 그 지금은 이제 이런 big client들이 저희 제품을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지만, 다음에 뵈면 뭐 전국에 뭐 몇만 개의 매장을 우리가 분석을 하고 있고, 뭐 오늘도 우리는 몇백만 시간의 영상을 분석했다, 이런 그 큰 숫자들로 그 저희의 효용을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국 이런 얘기했는데 저는 되게 마음에 안 듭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대한민국에서 뭐 이렇게 팔도강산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돈을 수금할 겁니까? 예, 뭐 아메리카도 가고 재팬도 가고 가야 되잖아요. 차이나도 가고. 해외 진출 계획은 없어요?
아니요, 해외도 당연히 너무 관심이 있고요. 근데 그 저희는 그 오프라인 공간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필연적으로 그 매장에 갈 일들이 조금씩 있더라고요. 근데 이 문제를 미국에서 풀면 이제 매장을 갈 때 막 2박 3일 이렇게 걸릴 것 같은데, 국내에서 풀면 뭐 부산에 있는 신세계 백화점 다녀와도 반나절이면 되다 보니까 한국에서 좀 멋진 세일즈 공식을 만들고 글로벌 진출을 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이 딱 그런 시기가 시작되는 타이밍이라 생각하고 있어서 저희도 아마 내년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내가 예를 들면 사우디아라비아에 메이아이를 팔 수 있다, 내가 뭐 아프리카에 메이아이를 팔 수 있다, 뭐 이런 분 계시면 지금이 적기인 것 같아요. 지금 대표님한테 가셔서 내가 이거 팔아줄 수 있으니까 같이 힘을 합쳐봅시다라고 하면 지금이 굉장히 나이스 타이밍이다. 요 팁 하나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회사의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냥 아직도 젊으시잖아요. 너무 부럽네요. 20대. 아, 저 꽃 같은 나이인데 대표님이 제 나이쯤 되면은 뭐 하고 계실까요? 궁극적으로 뭐 제 나이에 궁극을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40대 말 50대 초 정도 됐을 때 대표님이 어떻게 사시면 행복할 것 같아요?
아, 이게 대표님 앞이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그 스타트업을 아마 평생 하게 될 것 같고, 그 저는 이 일이 재밌어서 하고 있는 사람이라 아마 평생 할 것 같아요. 근데 다음에 만약 메이아이가 그 큰 꿈을 달성하게 되면 그 다음에 또 창업을 하게 될지, 아니면 이제 창업을 성공해 본 경험을 갖고 후배 창업가들을 약간 고나리질하는 역할을 좀 해볼지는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제 옆에 그거를 그 정확히 너무 재밌게 하고 계신 것 같은 <laughs> 아니야, 네.
고나리질이라뇨.
조언을 해주시는 그 분이 계셔서 저도 그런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네. 아, 저의 소원이 있다면 메이아이가 유니콘 빨리 돼서 퓨처플레이를 인수하는 게, 저는 아예 아무 일도 안 하고 쉬는 게 이제 최고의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네, 그럼요. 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방금 눈동자가 흔들리는 걸 제가 봤어요. 예. 아니 뭐 농담이었고 아마 대표님이 exit를 하셔서 퓨처플레이 같은 걸 만들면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메이아이에 관해서 같이 썰을 풀어봤는데 어떻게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이런 20대 초반에 용기 있게 AI나 로보틱스나 뭐 아니면 바이오 테크놀로지나 어려 보이는 딥 테크의 길로 뚜벅뚜벅 걸어가셔서 창업을 하시고 성공하는 대표님들 더 많이 나올 거라고 믿고요. 이미 저희 퓨처플레이가 그런 20대 딥 테크 창업가들을 많이 투자하고 응원해 오고 있지만 앞으로 훨씬 더 많이 나올 거라는 걸 믿고 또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 중에도 그런 분이 있으면 저희 퓨처플레이 문도 두드려 주시고 또 메이아이 대표님께도 조언 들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